안녕하세요, 서진아빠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내가 사고 싶은 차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였던 단순 교환 부위로 이제 내가 사고 싶은 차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실차 확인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차량은 15년식 장애인 전용입니다. 아직 기간이 모자라서 일반인 이전은 안 되고 15년식이고 단순 휀다 하나 교환 있고 주행거리 약 11만이고 장애인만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실차에서 단순 교환 부위가 어디 어디인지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. 이제 먼저 앞범버하고 뒷범버는 이제 소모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교환 부위라고 말할 수 없어요. 대표적으로 이제 앞쪽, 자, 이쪽으로 좀 앞으로 오시고요. 자, 앞부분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제 후드, 단순 탈부착 교환 부위, 후드, 양 휀다, 그다음에 여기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플라스틱 서포트 지지대가 있어요. 지금 이제 광택 작업이 다 끝났기 때문에 안에가 상당히 깔끔한데, 그 다음에 단순 교환 부위 여기 문 두 개, 이렇게 두 개 이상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곳 교환 부위 뒤로 보면, 자, 트렁크도 단순 교환 부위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다시 문 두 개, 여기도 단순 교환 부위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중요한 부위가 어디냐? 자, 여기 C필러, 이 뒤 휀다는 단순 교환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여기를 벗겨보면, 자, 여기가 이제 C필러라는 곳인데, 공장 로봇이 자동 스팟 용접으로 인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그란 마크가 이게 스팟 용접이에요. 이 용접이 떨어지면 여기 골격이 닫힌 거예요, C필러가. 그래서 뒤 휀다는 단순 교환으로 치면 안 됩니다. 유사고로 들어갑니다. 그 C필러가 여기까지 연결이 돼요. 뒤에 트렁크의 상부에 여기까지 C필러가 연결되기 때문에 여기도 다치게 되면 유사고로 나와요. 그 다음에 리어 패널도 마찬가지. 이 안쪽에 이제 리어 패널이 존재하는데, 여기는 뒤쪽에서 살짝만 받쳐도 리어 패널 작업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유사고로 뜨긴 하지만 차 운전하는데 전혀 문제를 안 주기 때문에 단순 교환 부위에 포함 사항이 될 수 있어요. 뒤에 리어 패널은. 자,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쪽이 C pillar, 그 다음에 중간 부위가 B pillar, 그 다음에 조수석, 운전석 앞부분, 이곳이 이제 C 필러입니다. 아, A 필러입니다. A pillar. 자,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차량은 휀더만 교환됐어요. 근데 휀더가 교환됐다라는 거를 일반인이 알기엔 참 어렵죠. 근데 뭘로 판명을 하냐면, 이 볼트 있지 않습니까? 볼트. 여기 잘 보시면 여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볼트가 벗겨졌겠죠. 예를 들어서 이 휀다를 다쳤어. 그러면 이 휀다를 작업을 하려면, 판금을 하려면 어떻게, 이 볼트를 클러야 돼요. 볼트를 클러서 휀다를 뜯어가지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칠이 벗겨져 있는 것들은 이제 교환됐다라고 그걸로 판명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뭐 살짝 스크래치만 나도 보험사에서는 뜯어가지고 교환하는 경우도 있지만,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듯이 이제 앞으로는 판금이나 스크래치 부위를 무조건 교환하라고 이제 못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이제 그렇게 된다면은 중고차 값도 이렇게 많이 안 떨어지고, 이제 교환이 없는 차를 일단 사람들이 좋아하기 때문에, 교환이 있으면 뭔가 끼름직하지만 이 휀다 같은 경우는 단순 탈부착이니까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그러니까 모든 탈부착 부위에 이 볼트 체결 부위, 요게 유심히 볼 곳이에요. 여기에 이제 흔적이 있으면, 아니 연장을 대고 이걸 끌어야 이게 나오니까 연장이 들어가게 되면 칠이 벗겨지겠죠. 그래서 그걸 보고 교환이 됐다 안 됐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이 차량은 휀다 하나 말고는 칠이 벗겨진 그 볼트 부위가 없기 때문에 이제 무사고 차량이라고 할 수 있죠. 말씀드렸듯이 교환 부위 3곳 미만은 무사고, 3곳 이상은 유사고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근데 나란히 3곳, 앞 휀다 문 2개, 양 휀다 후드, 그렇게 되면 이제 무사고라고 말할 수는 없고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. 무조건 무사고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. 이제 그렇게 돼 있고, 글쎄 이 설명으로도 부족하지만 앞으로 어차피 저야 이제 차를 사고 파는 일을 늘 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 늘 생각해서 아, 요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어떤 그런 정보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으면 항상 제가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포스팅을 해드릴 테니까, 기타 뭐 알고 싶었던 거, 중고차를 사면서 내가 꼭 알아야 될 거, 또는 팔면서 꼭 알아야 될 것들, 이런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뭐 전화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간단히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